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 쪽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때에 헤로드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아멘. 어느 가정에 아빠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고집센 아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빠가 참다 못해 아들을 방으로 데려가서 한 대 짓박았습니다. 그리고 방에 들어앉아서 반성하라고 그렇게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네가 뭘 잘못했는지 한번 생각해보라. 그렇게 가두다시피 방에 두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녁 시간이 되자 아빠가 말했습니다. 그래도 저녁은 먹어야 하니까 내려와. 그래서 아들이 내려왔습니다. 아빠와 함께 아들이 식탁에 앉았지만 아들이 아빠에게 야단 맞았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시무룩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아빠가 말했습니다. 네가 잘못했으니까 네가 하나님께 기도해. 아들이 그 소리를 듣고 쉽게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어쩌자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나이까. 이렇게 아들이 기도하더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원수일까요? 물론 성경에 가정에 원수가 있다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고난과 고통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생각하는 것이 있고 소망하는 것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지요. 그것은 바로 고난이 고통이 없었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고난은 저 멀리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일만 생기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고 매달려도 우리에게 항상 따라오는 것이 바로 고난과 고통입니다. 그러면 이 고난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시선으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통이 사라지고 고통이 오지 않게 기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고통이 다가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시선을 두고 우리의 시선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언제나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주목하시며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며 책임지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언제나 준비해 두시는, 미리 예비해 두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시는 에벤에셀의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시는 전능하신 엘 샤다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언제나 항상 살아계십니다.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나 우리가 평안할 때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도 항상 하나님은 우리 편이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살아계시는 분입니다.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 인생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고난과 고통에도 승리케 하여 주심을 확실히 믿고 반드시 좋은 날이 오고 역전시키실 날이 온다는 것을 믿고 인내하며 모든 고난과 고통을 잘 통과하여 기쁨과 은혜와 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참 이상적인 교회였습니다. 서로 사랑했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 영혼을 사랑하는 교회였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에 흉년이 들자 힘대로 헌금하여 구제금을 바나바와 사울의 손에 보냈습니다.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된, 개척된 지는 얼마 안 되지만 참 대단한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도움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그 큰 흉년을 이겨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시름 놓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가 한시름 놓고 든든히 서가는가 싶더니 상상할 수 없는 큰 고난과 환난과 핍박이 닥쳐왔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헤롯 왕이 교회를 핍박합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그렇게 말합니다. 그때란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아서 예루살렘 교회 구제헌금을 전달하러 왔을 때라는 거지요. 그 전달했을 때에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숨통이 트이는, 이제 한시름 놓는 그때란 말입니다. 야, 이제 속된 말로 살았다. 그때. 그렇게 말할 그때에 오늘 큰 고난이 닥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지도자 몇 사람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야고보 사도를 죽입니다. 그리고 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베드로 사도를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어 놓습니다. 즉결 처분하지 않은 것은 명절 절기 때문이죠.
오늘 헤롯 왕이 나오는데 여러 명이 성경에 나오는데 이 헤롯 왕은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헤롯 왕이 아니라 그의 손자 헤롯 아그립바 일 세를 의미합니다. 헤롯 왕이 자신의 권력으로 교회의 지도자 몇 사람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박해할 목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그리했다는 것이지요. 헤롯은 친유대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 지도자들과 두터운 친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이 뭔가 보니까 예루살렘 교회 때문이지요. 그 사도들이 자기들이 죽인 예수님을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가시였습니다. 헤롯이 그것을 안 거지요. 그래서 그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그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를 죽이려고 한 것이지요. 대대적인 핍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절에 보면 사도 야고보가 순교를 당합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그렇게 말합니다. 즉결 처분이지요. 목을 쳐서 죽였다는 겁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clears throat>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가장 가까이에서 훈련받은 또 주님의 사랑을 받은 세 제자 중 한, 열두 중에 세 명 제자들이지요. 야고보는 초대교회에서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던 인물이었습니다. 오늘 요한의 형제 야고보 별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형제에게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별명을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헬라의 뜻을 보면 우레, 천둥처럼 성격이 불같이 과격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들에게 긍정적인 면에서는 뜨거운 열정이었고 부정적인 면에서는 불같은 과격한 성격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구 장에 보면 이 두 사람이 사마리아를 통과할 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것을 보고 하늘에서 불을 명하여 저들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자들이 바로 요한과 야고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격한 사람, 우리 주님과 함께 성령을 받고 완전히 변했지요. 보아너게 천둥 같은 불 같은 성격의 사람이 사랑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오늘 가장 열두 제자 중에 가장 먼저 순교를 당한 사람이 바로 야고보 사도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동일한 시간대에 야고보 사도는 죽임을 당하고 베드로 사도는 풀려나 살아남을 당합니다.
대부분의 성경학자들은 베드로가 투옥되었을 때 예루살렘 교회가 특별 기도했던 것처럼 야고보 사도가 잡혔을 때도 특별 기도를 했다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야고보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마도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성도들이 모여 동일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을 겁니다. 우리 사도 야고보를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사도 베드로를 살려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베드로는 구출을 받았고 야고보는 순교를 당했습니다. 왜 이런 다른 결과가 나왔을까요? 동일한 장소에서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왜 야고보는 죽고 베드로는 살아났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러니 아닙니까? 하나님은 베드로만 사랑하셨고 야고보는 미워하셨기 때문일까요? 야고보를 위해 기도할 때는 자세가 잘못되었거나 믿음이 부족했거나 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일까요? 결론은 아니란 것이죠. 기도에 문제가 있어서 응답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이 절대 아니란 사실입니다. 기도를 잘 했기 때문에 응답받았고 기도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응답을 받지 못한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뜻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도 야고보가 죽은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사도 베드로가 살아난 것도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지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둘 다 살든지 둘 다 죽든지 해야 되는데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살리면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이지요. 야고보가 순교 당하게 한 것은 야고보 순교의 피를 통해 복음이 있던 능력 있게 전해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다시 살려주신 것은 아직 베드로가 해야 할, 감당해야 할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베드로도 나중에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당합니다. 그러나 그 시기가 지금은 아니란 것이지요. 아직 하나님의 하실 일이 있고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베드로는 살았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기도를 잘못했거나 잘했기 때문이 아니란 사실이지요. 베드로가 기도를 잘했기 때문에 야고보가 기도를 못했기 때문이 아니란 사실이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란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해서 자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반대로 응답을 못 받았다고 해서 절망할 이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기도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 있기 때문에 다르게 응답하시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출받은 베드로와 구출받지 못한 야곱을 비교하기를 좋아합니다. 기도 응답 받은 사람, 기도 응답 받지 못한 사람, 이렇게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 응답을 받은 베드로는 대단한 사람이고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한 야고보는 문제가 있는 사람처럼 비교하기 좋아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오늘부터는 이런 식으로 비교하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했다면, 설령 때로는 욕심 따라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바꾸어 주시거나 때로는 기도를 달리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왜 우리의 기도에 응답 안 하시는가? 무응답도 응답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도 응답이 없다면 좌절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더디 응답하는 것처럼 보이는 뿐입니다. 응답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가 결코 중요한 문제가 아니란 것이지요. 이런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목적이 어떻게 성취되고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목적 때문에 응답이 되기도 하고 응답이 늦춰지기도 하고 때로는 응답이 없기도 하다는 것을 믿고 주님 앞에 기도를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주님 앞에 어떤 응답으로 주어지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를 멈추지 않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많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우리 생각에는 지금 당장 응답해 주셨으면 좋을 그런 기도 제목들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처럼 우리 때에 맞춰서 응답해 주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맞을 때도 있지요. 그러나 절대 다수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생각할 때 지금이 가장 좋은 때 적기인 것 같은데 하나님 보실 때는 아닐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진다는 것. 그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요 성도란 것을 기억하십시오. 쉽게 절망하고 쉽게 속단하고 쉽게 포기하며 기도의 자리를 떠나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뜻은 놀랍게 성취될 줄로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기도를 멈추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야고보의 순교의 장면을 보면서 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떤 생각을 할까요? 그래도 그렇지 죽음의 문제는 좀 다른 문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취업은 안 되어도 결혼은 못해도 아기가 안 생겨도 참을 수 있고 기다릴 수 있다는 거지요. 왜? 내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오랫동안 질질 끌어도 기다릴 수 있다는 거지요. 왜? 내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이란 거지요. 그러나 지금 죽어버린다면 아무 소용이 없지 않느냐, 그 생각 말입니다. 여러분, 야고보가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려두셔야 뭔가 하고 계획하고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지, 죽으면 끝이라는 사실이지요. 죽지 않고 살아있어야 지금까지 준비한 것이 의미가 있고, 지금까지 기다린 것이 의미가 있고, 지금까지 기도해 왔던 것이 의미가 있지 않느냐는 것이지요. 지금 죽어버린다면 지금까지 그렇게 준비하고 기다리고 기도해 왔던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 생각 말입니다. 죽으면 다 끝장이란 생각 말입니다. 아마 헤롯도 그런 생각으로 칼을 들었을 겁니다. 아무리 잘 준비된 야고보라 해도 내가 죽이면 끝이란 생각 말입니다. 네가 아무리 대단한 인물이라 할지라도 죽으면 그냥 거기서 끝난다 생각했던 것이죠. 바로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문제로 공격하면 교회를 이길 수 있고 협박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정말 죽음의 문제를 교회를 공격하면 교회도 힘을 잃고 무너질 수밖에 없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와 교회사가 우리에게 증명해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 그렇게 핍박했으면 없어져야죠. 기독교 사라져야죠. 여러분, 모택동의 문화, 중국의 문화혁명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때에 기독교를 완전히 중국 땅에서 멸망시켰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의 기독교 인구가 얼마입니까? 일억이 넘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죽이면 죽일수록 더 생명력으로 살아나는 것이 교회란 것이지요. 왜요? 교회는 인간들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교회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한 절대로 교회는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이 역사가 증명하고 있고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죽음 때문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죽음을 정복하는 것이고 죽음을 이기는 곳입니다. 죽음 때문에 더 강해져서 더 놀랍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리의 몸은 죽여도 우리의 영혼은 능히 죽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나는 죽여도 하나님의 나라는 절대 무너뜨릴 수 없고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야고보 사도가 순교를 당하는 장면이 당시 클레멘트라는 역사가의 글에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야고보를 재판하던 사람이 죽음의 그 위협 앞에서 너무나도 당당한 야고보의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야고보가 믿는 예수님을 자기도 믿겠다고 고백하고 야고보에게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고 함께 순교의 길을 걸어갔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으면서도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모습 아닙니까? 이것은 야고보가 이런 고난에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당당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극복해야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야고보는 고난 때문에 죽음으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최초의 열두 제자들 중에 사도 중에 순교자가 대표적으로 야고보가 되었다는 사실이지요. 오늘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이런 죽음의 권세로 도전을 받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테러로부터 안전한 나라이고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도 때론 육신의 질병과 같은 불치의 병으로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절박한 심령으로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할 때가 있지요. 그때 우리는 어떤 믿음의 자세로 죽음의 도전 앞에 서야 하겠습니까? 의사는 너 죽는다 그렇게 선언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암에 걸려 죽는 사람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암 때문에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때문에 죽는 줄 아십니까? 절망. 이제 나는 죽었다. 그것 때문에 죽는다고 합니다.
의사가 여러분들에게 당신 삼 개월밖에 못 삽니다. 선언한다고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물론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살려달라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있지요. 무슨 기도입니까? 왜 살아야 하는가? 내가 왜 살아야 하는가? 그게 우리의 기도 제목 아니야겠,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살려달라, 무조건 살려달라, 그 기도가 아니라 왜 살아야 하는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는 것만 참된 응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것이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 참된 응답이지요. 대부분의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나면 당당해지고 여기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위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 믿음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야고보 사도는 문제가 있고 베드로 사도는 믿음이 있다, 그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야고보의 간증은 들을 필요도 없다, 베드로의 간증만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사실이지요. 그래서 이런 곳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다는 사실이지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죽는 것도, 잘 죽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사실은 죽는 것이 아니지요. 자는 것이지요. 왜? 우리가 주님 오신 그날에 다시 일어나기 때문이지요. 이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죽음이 우리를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이지요. 우리를 완전히 망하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이죠. 이것이 세상과 다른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바로 이런 신앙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죽음과 같은 고통의 순간에도 그것을 못 받아들여서 절망과 분을 내는 삶이 아니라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보며 잠잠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삶, 그렇게 살아낼 수 있는 성숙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영동중앙교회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최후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주님 안에 있으면 사나 죽으나 승리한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며 버림받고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여러분은 낙심치 아니하며 버림받지 않고 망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설령 고난을 당해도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고난을 당할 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고난은 그리 길지 않다는 사실, 반드시 끝나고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인생 고난 생각보다 깊지 않습니다. 인생 고난 생각보다 오래 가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사라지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간증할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이지요. 고난 반드시 이깁니다. 헤롯 반드시 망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 사실을 확실히 믿고 지금 당하는 고난이 나중에 하나님께도 주어질 축복이요 영광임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묵묵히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며 우리에게 당하는 고난, 고통으로 인하여 기도할 때 절대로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 자리에서 믿음으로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고 소망하는 것을 이루어가는 복된 능력 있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헤롯이 교회를 향하여 공개적으로 핍박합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큰 흉년으로 인하여 교회에 큰 위기가 있었지만 안디옥 교회를 통하여 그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 문제가 해결되자마자 헤롯이 칼을 들어 야고보 사도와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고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는 것을 봅니다. 이런 위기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으면 좋겠다 싶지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 인생길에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그 고난과 고통이 또 다른 포장되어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 힘들지만 반드시 역전되어지고 승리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핍박이 오면 핍박이 올수록 더 믿음으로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에스더의 그 신앙 고백처럼 주님 앞에 서서 믿음의 길을 우리 인생의 고난과 고통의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으로 인하여 승리하고 이겨내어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